문화 콘텐츠를 개발하는 대구 콘텐츠 코리아랩에서 지난 십 일 대구를 브랜딩한 청년들의 아이템을 선보였는데요. 서문시장과 북성로, 대구의 사투리 등 지역의 특색을 반영한 이색 상품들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보도에 이민정 기자입니다.
멸치 모양의 알록달록 네 가지 색과 맛을 입힌 일명 메로치 젤리. 실제 멸치의 칼슘과 비타민 성분도 들어있는 이색 영양 간식입니다. 이십 대 청년 남매가 개발한 상품인데 예술가 시절 서문시장에서 멸치 도매업을 하시던 아버지를 떠올리며 그렸던 멸치 그림을 아예 창업 아이템으로 발전시켰습니다.
네, 이제 저희 아버지의 멸치를 가업 계승을 이제 예술가의 상상력을 더해서 이색적으로 했는데요. 이를 통해 가지고 멸치라는 것을 좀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쉽고 재미있게 이렇게 가까이 둘 수 있는 그런 아이템 뭐 이런 걸로 만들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
공구거리로 유명한 북성로에서 모티브를 딴 창업 상품도 눈에 띕니다. 북성로를 대표하는 길거리 음식을 만들고자 북성로에 유일하게 남은 주물 장인과 콜라보를 통해 볼트와 너트 모양의 빵틀을 특별 제작했습니다.
네, 대구 근대골목 중 하나의 북성로를 활성화시키기 위하여 어, 북성로 공구빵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향후에 북성로에 입점하여서 어, 어, 북성로를 상징하는 그런 관광 상품을 개발하여서 어, 대구 관광에 큰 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대구의 사투리를 영문으로 옮긴 힙합 키링부터 이상화 시인의 작품을 담은 꽃차까지 자신들의 고향을 담아낸 청년들의 이색 상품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양파TV 뉴스 이민정입니다.